유아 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이번 캐릭터 공략은 리퍼. 리퍼 캐릭터 공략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지금 리퍼가 굉장히 캐릭터 성능이 좋은 편이에요. 원래 있던 대사막 사냥에 있던 장점, 망자유린의 총 이십 타격으로 인한 이 스킬로 대사막 몬스터를 막 썰고 다녔던 장점은 이번에 삼월 패치로 최대 데미지 제한이 없어지면서 그 장점은 사라졌어요. 장점은 사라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모로 다재다능한 좋은 캐릭터입니다. 일단 리퍼의 장점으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방패 캐릭터랑 싸울 때 어느 정도 카운터를 칠 수가 있어요. 방패 캐릭터는 망자유린을 쓰면 그냥 방패를 찢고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방패 캐릭터가 전방가드 스킬을 쓸 때도 그렇고. 그래서 보통 투력이 낮은, 투력이 좀 낮고 컨트롤 잘하는 사람들이 전방가드 스킬로 자기보다 고투력한테 막 비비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고투력을 이겨먹으려고. 근데 그런 상황에서 고투력 유저가 리퍼다. 망자유린만 꾹 누르고 있으면은 그냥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리퍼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기술을 하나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카르티안의 분노, 거봉이라고 하는 스킬이죠. 원거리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이거를 통해서 떼쟁에서 어느 정도 팀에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투력이 낮은 리퍼의 경우에 멀리서 이거를 던져서 추가적인 데미지 지원을 조금이나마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상대방이 만약에 나를 쫓아오려고 하면 목마를 써서 이렇게 달아나면 되고요. 목마를 쓰면은 상대방한테 굉장히 캐릭터가 잘 안 보여요. 캐릭터가 잘 안 보이고 빠른 속도로 전장을 이탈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목마가 있고, 그러니까 유일한 은신기술, 거의 유일한 지금 은신기술의 보유 캐릭터입니다, 이 리퍼가. 그리고 유틸리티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일단 카르티안의 악몽에 이 어둠의 조각 공격력 증가 버프가 있는데 공격력 증가가 무려 육십이나 돼요. 육십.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는 버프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영혼 착취. 영혼 착취 스킬은 일 레벨에 심화 효과가 이동속도 감소 십오 퍼센트, 이렇게 만렙을 찍으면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요.
굉장히 좋은 유틸리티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피 흡수, 흡혈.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스킬 레벨이 낮아도, 스킬 레벨이 일이라도 뭐 삼이라도 고정적으로 육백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상대방한테 맞추면. 그러니까 다른 직업 같은 경우에는 스킬 레벨이 높아야 점점 더 심화 효과가 좋아지는데, 리퍼는 이거는 스킬 레벨이 낮은 분들한테는 좀 장점이에요. 처음부터 생명력 회복이 육백이 가능하기 때문에 장점인데, 스킬 레벨이 높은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기술, 그 효과가 그대로이기 때문에. 이렇게 리퍼의 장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 그 다음에 스킬 트리를 알려드릴게요. 스킬 트리는 사냥과 피브이피, 토벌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사냥 스킬 세팅이고요. 그 다음에 투기장, 그 다음에 토벌. 투기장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일반 필드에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필드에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리퍼의 뭐 콤보, 그림자 도약 다음에 영혼 착취, 카르티안의 악몽, 망자유린, 사신의 심판, 이게 기본 콤보고요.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한 편이에요. 굉장히 강력한 편이고, 검은 태양을 할 때 이동 스킬 연계, 그리고 리퍼 그냥 기본적인 기술 연계. 검은 태양을 할 때 상대방이랑 거리를 좁히는 방법은, 일단 캐릭터를 사냥을 돌려놓다가 상대방이 와서 뭐 내 캐릭터가 죽어서 토템이 터졌다거나 할 때 도망가는 방법은 처음에 목마를 쓰면 돼요. 목마. 회피기 한번 쓰고 목마 쓰고 달아나다가 회피기 회피기 회피기, 그리고 마지막에 그림자 도약 쓰고 이렇게 도망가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팁이 있어요. 일단 목마라는 은신 기술을 딱 쓰면, 쓰는 순간 상대방한테 타겟이 풀려요. 내 캐릭터를 타겟으로 이렇게 잡아놨어도 얘가 목마를 쓰면은 그 순간 풀려요. 이게 상대방 입장에서 타겟이 풀리면 일단 어디로 갔는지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그 상황에서 회피기를 최대한 써서 상대방이랑 거리를 벌려서 아예 그냥 타겟을 풀어버리는 거예요. 최대한 회피기를 많이 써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림자 도약을 딱 쓰고 도망갑니다. 이 그림자 도약이라는 스킬은 그림자 도약을 쓰고 달리면, 자, 원래 캐릭터는 최저 이동 속도에서 최대 이동 속도까지 달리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요. 보이시면 천천히 달려가 빨리, 빠르게 달리죠. 근데 그림자 도약을 쓰면은 바로 최대 속도로 달립니다.
바로 최대 속도로 달려요. 이게 진짜 좋아요. 그리고 몬스터랑 부딪혔을 때 전멸하는 거리, 이게 전 직업 중에 제일 좋습니다. 얘가 얘만한 애가 없어요, 다른 캐릭터 중에. 그러니까 글래디에이터나 낭랑 같은 직업은 이렇게 몬스터가 주변에 많이 있으면 이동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동기를 막 쓰다가 몬스터한테 한번 걸리면은 되게 막히는 게 큰데, 얘는 이런 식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몬스터한테 막히든 말든. 굉장히 좋죠. 리퍼의 투기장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투기장에서 실전 콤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본 콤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스킬 세팅을 한 걸 보시면 그냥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쓰시면 돼요. 일, 이, 삼, 사 쓰고 스킬 페이지 회전해서 일 번 꾹 누르고 있으면, 아니면 기술 예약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망자유린을 두 번째 회전할 때 회전해서 이걸 예약하시면 돼요. 일, 이, 삼, 사, 두 번째 회전해서 두 번째 회전해서 이걸 누르면 바로 연계해서 날아갑니다. 사신의 심판이. 이게 일단 기본 콤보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알려드려야 될 게 목마의 활용이에요. 목마 활용. 자, 보시면 저분은 자동인 것 같은데 자동으로 싸우시는 분들은 아닌가? <laughs> 자동, 아, 점프하시는 거 보니까 자동이 아닌 것 같네요. 아, 자동이네요. 이게 목마를 쓰면은 자동 전투를 눌러놓은 사람은 캐릭터가 멈춰서 아무것도 안 해요. 지금 방금 그냥 캐릭터 가만히 있는 거 보이시죠? 리퍼로 자기가 투력이 낮을 때 만약에 상대방이 고투력인데 자동 전투로 싸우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쉽-, 손쉽게 initiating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빠져나오고 가만히 있죠? 목마로 들어가서 initiating. 근데 이제 상대방이 만약에 수동으로 컨트롤하는 사람일 경우에 그냥 제자리에다가 스킬을 막 난사하고 있으면 목마로 들어가다가 리퍼가 오히려 카운터를 맞는 문제가 좀 있어요. 저건 이제 상황에 따라서 잘 쓰시면 되고, 목마 같은 스킬은 이제 기술 사용 중 슈퍼 아머, 근데 은신 중에는 슈퍼 아머가 적용이 되지 않아요. 은신 상태에서, 그러니까 동그란 암흑구 상태에서 이동하다가 뭐 씨씨기를 맞으면 얘 넘어집니다.
이때 넘어지고 처음에 스킬을 쓸 때는 슈아예요. 그리고 리퍼의 계열을 좀 알려드리자면 리퍼는 계열의 선택폭이 굉장히 넓은 편이에요. 일단 리퍼 스킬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스킬은 사신의 심판, 카르티안의 분노, 그리고 망자유린, 카르티안의 악몽 이 네 개인데, 스킬을 제일 처음에 아이브로 가시면 망자유린이라는 이제 메인 딜링 스킬이죠. 팽이 스킬. 이 스킬이랑 카르티안의 악몽 스킬이 강화가 돼요. 이렇게 강화하면은 약간 근접전에 강한 그런 느낌의 리퍼가 나오고, 아이브가 아니라 스킬을 알로 몰아주시면 사신의 심판, 그리고 카르티안의 악몽, 어둠의 칼날 이 스킬 세 개가 강화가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약간 치고 빠지는, 치고 빠지는 리퍼, 그리고 약간 중거리 스킬인 카르티안의 악몽이 강화되는, 중거리에서 카르티안의 악몽을 쓰다가 가까이 들어가서 사신의 심판을 쓰고 바로 빠져나오는 그런 리퍼가 알 리퍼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라브리프가 있는데, 리퍼는 다른 직업이랑 다르게 라브리프를 네 개를 쓸 수가 있어요. 사신의 심판, 어둠의 칼날, 카르티안의 분노, 그림자 포획까지. 근데 이 중에 핵심 스킬은 이게 두 개예요, 사실. 그래서 약간 사냥용으로 보면은 라브리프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사냥에서는 어둠의 칼날이랑 그림자 포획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사냥으로 보면은 괜찮고, 이제 원거리 원거리 스킬인 카르티안의 분노를 라브리프로 강화시켜줄 수 있, 있으면서 치고 빠지는 사신의 심판을 강화시켜주니까 원거리 스킬 사용하실 분들은 라브리프 쓰시면 됩니다. 세르트는 안 가시면 돼요. 얘는 세르트 가면은 안 돼요. 이렇게 아이브, 아, 라브, 그러니까 입맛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제 리퍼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드린 전체적인 얘기를 이제 좀 약간 종합을 해보면 검은 태양에서 굉장히 좋아요. 검은 태양 도주가 진짜 좋아요. 얘는 웬만하면은 그냥 리퍼 하시는 분들은 검은 태양 때 그냥 사냥하세요. 사냥 돌려두세요. 사냥 돌려두다가 토템이 있잖아요. 누가 와서 나를 죽여서 토템이 터졌다. 그러면은 바로 목마 쓰고 도망가세요. 목마 쓰고 도망가다가 마지막에 그림자 도약 쓰고 최대 속도로 달리기. 그러면은 탈출할 수 있습니다.
검은 태양의 일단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태양의 전장에서도 상대방이 길목으로 막 이렇게 올 때 리퍼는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면 그냥 팽이 쓰면서 이렇게 막 이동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태양의 전장을 하면은 상대방이랑 우리 팀이랑 <clears throat> 이렇게 막 달려가다가 교차하는 그 중간 지점 있죠. 그 중간 지점에서 얘는 그냥 이렇게 팽이 돌면서 앞으로 가면 돼요. 팽이 돌면서 이렇게 앞으로 막 가면은 상대방을 넘어뜨리면서 갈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세, 그 태양의 전장 세팅은 우두머리 피해량이랑 어, 우두머리 피해량 연금석이랑 우두머리 피해량 펫을 사용을 해서 그런 식으로 적을 중간에 넘어뜨리고 빠르게 적군 보스한테 데미지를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리퍼 공략이었고요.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검은사막 스텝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